이번 시간에는 e학습터 나의 학급의 메인 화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하고 나의 학급에 들어갑니다. 나의 학급의 첫 번째 줄에는 학급 정보가 표시됩니다. 왼쪽에는 담임선생님, 학습 기간, 이수 기준, 나의 진도율, 학급 구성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화상 수업과 채팅방에 대한 간편 알림이 있습니다. 화상 수업이 진행 중인 경우 실시간 화상 온으로 표시되며 학습 현황을 클릭하면 일자별 화상학습 현황이 표시됩니다. 선생님이 채팅방을 개설하면 채팅방 입장 버튼이 보입니다. 온라인 학습창은 학급에 등록된 강좌가 표시되는 공간입니다. 일, 이, 삼, 사 순위로 등록된 강좌가 차례대로 표시됩니다. 진도율 막대로는 진도 현황을 살필 수 있으며 학습하기를 누르면 강좌를 수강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등록된 모든 강좌를 볼 수 있습니다. 온라인 학습창 아래에는 게시판 창과 화상 수업 창이 있습니다. 게시판 창에는 최근 게시글이 표시됩니다. 제목을 누르면 게시글을 바로 읽을 수 있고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게시글 목록으로 이동합니다. 화상 수업 창에 다가오는 화상 수업에는 가장 빠른 강좌가 표시되며 화상 수업이 진행 중일 때는 진행 중인 화상 수업으로 표시됩니다. 조회 및 종례 화상 수업에는 두 종례 화상 수업이 표시됩니다. 화상 수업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과제창은 과제 목록이 보이는 곳으로 과제명과 마감일이 표시됩니다. 아직 과제를 제출하지 않았을 때는 제출하기 버튼이 보이고 이미 제출했을 때는 제출 완료 버튼이 보입니다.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전체 과제 목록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평가창에는 학급에 등록된 평가가 표시됩니다. 평가지명, 평가기간, 응시 현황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응시 현황은 문제 풀기, 오답 풀기, 결과 보기 버튼으로 표시됩니다. 마찬가지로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등록된 모든 평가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e학습터 나의 학급의 메인 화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